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생각을 끊고 현재에 집중하기, 이것이 지닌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많은 내담자가 와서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묻곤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어, 당신이 생각하는 건강해진다는 게 뭐냐 이렇게 다시 묻지요. 그러면은 남자든 여자든 그분이 글쎄 뭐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게 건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을 해요. 참 좋은 말이죠. 마음의 중심을 잡는다는 게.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이야기가 내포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은 마음이 그 자기 뜻대로 이렇게 딱 이렇게 안정되지 않고 많이 이렇게 산란하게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의 중심이 없으면은 어떻습니까? 물으니까 뭐 생각이 뜬금없이 이 생각 저 생각 밑도 끝도 없이 이 배회를 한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어떻게 얘기하느냐 하면은 우리의 이제 생각이라는 거는 과거 아니면 미래로 이렇게 떠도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라는 거는 이제 분노, 어? 뭐 미련 또는 후회, 이제 이런 것들로 점철되어 있는 게 과거에 대한 생각들이에요. 반면에 미래는 뭐 불안, 두려움 또는 걱정, 이제 이런 색깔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제 미래인데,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는, 즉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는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과거 또는 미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과적으로 현재의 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현재를 부실하게 하는 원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산다라는 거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이 과거나 미래로 떠도는 생각을 다부지게 현재로 끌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현재의 중심을 잡고 싶으면은 단호하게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커트, 커트, 커트를 하십시오. 그래서 에너지가 현재에 집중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을 하는데, 그러면 제 앞에 앉아 있는 분들이 다시 물어요. 현재에 집중한다는 게 뭐냐? 이렇게 또 다시 묻는데, 자, 이제 현재에 집중한다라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현재라는 거는 찰나일 뿐이고 다 지나가거나 아직, 아직은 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렇게까지 엄밀하게 따질 거는 없고, 현재에 집중한다라는 것은 예를 들면 오늘이면 오늘 해야 할 일이 뭘까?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렇게 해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이제 저희 경우도 그 전에 젊었을 때 굉장히 아픈 일이 있었는데 그 아픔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그 채택했던 방법이 here and now에 집중하기였어요. 그러니까 많은 생각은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후회나 또는 미래에 대한 불안, 이렇게 후회 내지는 불안 이런 걸로 점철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무리 해도 이게 별로 본인에게 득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당시 자, 이게 잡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게 손해가 나니까 그날 그날 해야 할 일들을 수첩에 쭉 적어놓고 그거를 하나하나 지워가는 방법으로 이제 저를 이렇게 그 고추 세우면서 붙잡은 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에 집중을 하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알아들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따지기도 하지요. 오늘이라는 것이 또 막연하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조금 더 이론적인 이야기를 하긴 해요. 자, 나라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나가 가장 중요한데 내가 백 퍼센트 살아가는 것은 현재일 뿐이다. 근데 이제 나를 구성하는 거는, 나라는 거는 몸과 마음이 결합되어서 나라는 거를 이루는데, 나에게 집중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현재에 집중하는 가장 백미가 되어요. 내가 하는 일에, 내가 하는 행위에, 내가 하는 생각에 집중하는 것이 백미인데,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차분하게 이제 진행을 시키려면은 내 몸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집중을 해봐요. 그러면 걸으면은 아, 내가 걷고 있구나. 또 식사를 하면은 아, 내가 먹고 있구나. 이제 이렇게 좀 단위가 큰 것들에 집중하다가 이제 조금 더 차분하게 가려면은 호흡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십사 시간 계속 하는 거니까 이제 아, 내가 호흡을 하고 있구나, 호흡을 하고 있구나. 이제 이런 거에 계속 집중을 해서 집중력이 늘어나면은 그 다음에는 몸보다도 이 나라는 생각, 마음이 움직이는 거를 또 집중하는 훈련을 해요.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내가 지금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가, 즉 내 몸과 마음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집중하는 훈련을 하면은 어떤 이득이 있느냐 하면은 우리를 이렇게 좀 흔들리게 하는 것은 이게 뭐 욕심이나 또는 화냄이나 또는 어리석은 잡생각, 이런 것들이 우리를 이제 침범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집중함으로써 그런 것들이 끼어들 틈을 주지를 않아요.
그렇게 해서 수행 또는 뭐 수도 생활에서는 이 집중력을 강화시키면서 이게 분노라든가 뭐 욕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끼어들 여지를 주지 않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다가 쭉 정신 건강을 확장시켜 가는데, 우리 일반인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이제 현실에서 그날 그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함으로써 중심을 잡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제일 그 역점 두어야 할 게 생각을 끌어내는 거예요. 생각이라는 것은 과거 아니면 미래로 가는 게 대부분이니까 그것만 끌어내어도 에너지가 현실에 집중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이 아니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건전하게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도 해요. 물론 이제 그런 면에 동의도 되지요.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생각이라는 것은 아주 극소수의 생각이 건전하고 나머지 이의 것은 거의 다 잡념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잡념에 우리를 내어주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부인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남편이 이제 암에 걸려서 갑작스럽게 죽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 남편을 상실한 슬픔도 자기를 굉장히 괴롭게 했는데 유일하게 있었던 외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이 장애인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정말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무너지게 되니까 이게 주변에서 소개를 해갖고 항우울제 정신과 그 약 처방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부인이 약을 먹어서 억지로 억지로 유지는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심리 상담을 좀 받아서 안정을 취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부인이 앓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신경증적인 증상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즉 현실적인 어떤 문제로 인해서 극심하게 겪는 불안이라는 거예요. 현실 불안. 근데 이제 그 클라이언트가 저를 찾아온 내담자가 신경증적인 불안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면은 이런 것이 언제부터 발병이 되었는가, 또 이 사람이 그 성장사에서 어떤 취약성을 가졌길래 오늘날 어떤 자극을 만나서 이렇게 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지면서 이 접근을 함으로써 그분을 도울 수 있는데, 이 부인의 경우는 갑자기 남편 잃고 외아들마저 장애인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이 전형적인 심리 상담의 케이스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인을 더 화끈하게 돕고 싶어서 이제 이야기를 하던 중 슬쩍 종교가 어떻게 되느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부인이 뭐 절에나 교회 이런 데 안 다닌다래요. 즉 종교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시냐. 그러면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해보겠느냐 그랬더니 갸우뚱해요. 그래서 좀 해보라고 하면서 이 부인에게 당신이 지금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이 남편에 대한 그리움 또는 미련 또는 아들에 대한, 아들이 우리가 나마저 죽고 나면은 아들이 장애인이 되었는데 어떻게 살까나 뭐 이런 걱정, 거의 이런 것들이 당신을 좀먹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각 끊기, 생각을 차단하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십시오. 그랬더니 이 부인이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인지 제 말을 귀담아 들었어요. 그러더니 이제 와서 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왔는데 와서 아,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다래요. 그러더니 불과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이 부인이 살만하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어떻게 살만합니까? 그랬더니 이 부인이 하는 얘기가 일단 마음이 이렇게 산란하지 않아서 견딜만하고, 이제 두 번째는 자기 생활이 상당히 단순 명료해지더래요. 그래서 이 주변이 조금 심플해지는 것 같으니까 기분이 쾌적하고, 또 뿐만 아니라 그래, 닥치면 닥치는 대로 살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인이 하는 얘기가 현재 내가 최대한으로 열심히 살면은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이 모여갖고 미래가 저절로 보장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면서 아, 바로 그거다. 응? 미래는 우리가 아무리 걱정해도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기울이는 것뿐이다. 그렇게 했더니 이 부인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모든 것은 지나가게 마련이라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저에게 물어요. 그러니까 이 상당히 수준이 이제 됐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에 총 집중을 하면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변화해서 지나가 버리고 만다라는, 즉 모든 것은 변화한다는 무상성을 깨닫게 되는 거다. 그렇게 되면은 더더군다나 어? 지나간 거는 지나가서 없는 과거를 붙들고 씨름할 리도 없고, 닥쳐오지 않아서 없는 미래에 대해서도 씨름할 일이 없으니까 이 사물의 이치인 무상함을 그걸 깨닫게 되는 건데 어찌 그런 것까지도 의문이 드십니까? 하니까 이 부인이 아주 경쾌하게 깔깔깔깔 웃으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남편을 잃었기 때문에 또 아들이 장애가 되었기 때문에 자기가 바닥을 쳤는데 바로 이 바닥을 치고 나서 서서히 깨닫게 되는 게 그 어떤 것도 집착할 게 없고 단지 지금 여기에서 열심히 살면 그뿐이다. 이런 것을 깨닫게 됐으니까 이게 전화위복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정말 눈을 휘둥그렇게 뜨고 그 반가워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오늘은 응? 이것을 준비했습니다. 예.